지급명령은 금전채권에만 가능한가요? 지급명령 제도는 원칙적으로 금전이나 대체물, 유가증권의 지급을 목적으로 하는 청구에 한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즉, 특정 물건을 반환받거나 부동산을 인도받는 등의 비금전적 청구에는 적용되지 않고 반드시 돈이나 그와 동등하게 평가되는 재산상 채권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임대차 보증금 반환, 대여금 청구, 공사대금 청구와 같은 사건에서는 지급명령이 효과적인 절차가 될 수 있으나 부동산 명도나 재산권 이전 등과 같은 비금전적 권리 행사에는 별도의 소송 절차가 필요합니다. 실무에서는 지급명령 신청 시 채권의 성격을 명확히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며 잘못된 청구를 하면 기각되거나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이 낭비될 수 있습니다. 또한 채무자의 재산 상태나 이의제기 가능성을 고려해 강제 집행까지 염두에 두고 전략을 세워야 실질적인 회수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사건 초기 단계에서부터 적합한 절차 선택과 증거 정리를 변호사와 함께 진행하는 것이 현명하며 이는 단순히 서류 제출을 넘어 향후 집행력 확보까지 연결되는 핵심 전략임을 유념해야 합니다.